모름지기 관이라는 것은 일간을 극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사주팔자에 관이 있는데 일간은 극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떤 경우일까요? 일간인 나와 나를 극하는 관 사이에 인수가 있는 경우입니다. 분명 인수는 일간인 나를 생조하는 녀석입니다. 그러면 관은 누구를 생조할까요? 그렇지요. 인수를 생조합니다. 즉 관이 인수를 생조하고 생조받은 인수가 일간인 나를 생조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 관이 일간인 나를 극하지 않습니다. 결국 일간인 나와 관 사이에 인수가 통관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관인상생이 되면은 관은 벼슬입니다. 직업을 주관하잖아요. 인수는 학문입니다. 즉 관인상생이 되면 학문성을 지고 벼슬을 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관인상생이 되면 학문성이 좋고 그 학문성으로 직업을 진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공직, 교육직, 연구직 등에 유망하고 사회적으로 나은 위치에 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